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이 드디어 장대 양봉을 뽑아내면서 장기 이평 라인들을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자, 이 년 동안의 주가의 이동평균 자리를 이제 지켜주다가 이탈되고 다시 이탈되고 저항받다가 그 캔들을 구름대와 같이 오늘 돌파하면서 과거의 저항대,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시세부양 구간으로 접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이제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N자 패턴 나오게 된다면 눌림목 자리 추가 매수 미친 듯이 물량 확보해서 시월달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슈팅자리 목표가 분석 영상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급등 코인들 돌파 자리에서의 단타 타점과 그리고 돌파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하는 D구간에서의 타점을 공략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추석 연휴 때는 유엑스링크 코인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달하게 이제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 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도 함께 노려보면서 돈 복사의 기쁨을 연휴 선물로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예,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계속해서 지금 금리 인하 사이클 접어들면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폭등 전에 그리고 폭등 나온다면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미국 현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 일억 달러 순 유입이 됐다라는 부분인데요. 자, 곱하기 사를 하면 천사백억 정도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승에 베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비트코인이 이제 단기 박스권 구간 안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밑으로 팔천이백만 원 깨지 않으면 조만간 팔천칠백만 원짜리를 뚫어낼 때 원화 기준으로 구천사백만 원 부근까지 한 번 더 상승 여력 남아 있으니까 비트가 언제 꺾일지는 지켜봐야 됩니다만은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상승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시간 분봉상 시바이누 코인의 과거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브리핑 드리도록 하면은, 자, 현재 영 점 영이삼 캔들의 매물대를 일단 단기 저항대로 보시고 이 구간을 목요일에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이제 이 차 목표가 영 점 영일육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자리 돌파하면 영 점 영삼이, 그리고 영 점 영삼이 돌파하면 추가 시세 영 점 영사이 캔들 목표가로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누군가가 이제 큰 시바이누의 큰 손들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부양시켰고요. 그 부양시킨 자리를 최종적으로 이탈하면서 무너졌는데 다시 그 가격대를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이제 파동을 그려드리면 일 파, 조정파, 삼 파, 조정파, 오 파동 기록하면서 이번에 여기까지 이제 상승 보시고, 그리고 꺾이면 매도, 다시 눌림목 재공략 삼 파 목표가 영 점 영삼이, 그래서 꺾이면 매도, 여기를 이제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됩니다. 그래서 저항받으면 매도, 다시 일 파 돌파한 자리 지켜주면서 반등하면 다시 잡아서 어디까지 추가 시세 약 영 점 영사이까지 상방 보시면서 현재가 대비 단기적으로는 십팔, 추가적으로는 사십오, 추가적으로는 약 구십 퍼센트가량 추가 폭등 노려볼 수 있는 기회니까 이 부분 잘 염두해서 여러분들이 시세 부양 구간에서 고가 매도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 시점 단기 지지선 빠르게 점검을 해드릴 건데요. 자, 먼저 이제 저점 자리가 높아져 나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 이번에 영 점 영일칠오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이 자리가 이제 저점 매수 기회다. 근데 최근 세력들이 분봉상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가격을 방어해준 자리가 대략 영 점 영이, 뭐 조금 디테일하게는 영 점 영일구팔 캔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 깨고 반등하면 보유 가능, 홀딩 가능, 눌림목, 저점 매수 가능하다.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대략 영 점 영이일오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삼 차 변곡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 홀딩, 눌림목 매수, 저점 매수 기회 잘 활용하시고, 위로는 다시 한번 아까 브리핑 드린 위 저항대를 뚫어내면 그 다음 상방 어디까지 영 점 영이육오까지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고요. 여기서 꺾이면 매도, 하락 베팅했다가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추가 목표가 영 점 영삼이까지 여러분들의 수익 실현 기회 함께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아직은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 함께 공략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 동안에 유엑스링크 코인으로도 크게 수익을 만들었는데요. 그 외에도 뭐 솔라나 코인 삼십 퍼센트 폭등, 그리고 그래비티 rebranding 됐을 때 백이십오 퍼센트의 폭등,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삼십육 퍼센트 폭등, 그리고 이더리움 십 퍼센트 단타 성공하는 등의 이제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우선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 타점, 그리고 무너졌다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과 그리고 무너졌을 때 고가 자리를 돌파할 때 단타, 그리고 그 돌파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할 때 눌림목 타점까지 계속해서 이제 수익 실현 기회를 반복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는 과정에서의 극대화 전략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고 노력해서 좋은 투자 수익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